방해꾼이 왔네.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와인 한 잔 마시고 시작해볼까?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꽤나 길어지겠.
후딱 끝냅시다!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모두 무릎 꿇으리라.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Encounter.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모두 베어주겠네.
잠시 타임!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모두 무릎 꿇으리라. 후딱 끝냅시다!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어때, 왕자님? 지금의 난 아름다워?
여기가 새로운 파티장이야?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댄스 파트너들이 너무 많은데? 잠시 타임!
무시 거슬리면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꽤나 길어지겠군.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다시 가겠네. 전투가 꽤나
후딱 끝냅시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Encounter.
어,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지켜봐줘.
잠시 타임! 후딱 끝냅시다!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시 나아가겠습니다.
무시 거슬리는 다시 가겠네.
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력으로 아름다워.
다시 가.
곧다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어때, 왕자님? 지금의 난 아름다워?
으로 이동.
방해꾼이었어.
아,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백성을 지키는 왕으로서 당신의 앞에 서겠습니다.
곧다 끝냅시다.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시 가겠네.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러워. 고아노니 높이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여기가 새로운 파...
아름답게 가보자. 열두 시가 되기 전에 빠르게 정리할게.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시 가겠네. 무시 거슬리는 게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다시 가겠네.
곧다 끝냅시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왕국의 비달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곧다 끝냅시다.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아름답게 가보자.
당신의 바람에 따라
Encounter.
불편하군.
아름답지 못한 게 너무 많네.
잠시 타임.
다시
곧다 끝냅시다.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무시 거슬리는군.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무시 거슬리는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고아노니 전력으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름다워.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당신
Encounter.
불편하군. 가죠. 크라운 왕국의 위험을 보일 때입니다.
곧다 끝냅시다.
나 보아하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옷이 거슬리는
아, 우리 진짜 고추장스러워. 보아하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시 가겠네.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아름답게
위험하니 물러서세요. 불편하군.
열두 시가 되기 전에 빠르게 정리할게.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전투가 꽤 길어.
곧다 끝냅시다.
나 보아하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일제 사격.
옷이 거슬리는 전투가 꽤 길어. 다시 가겠네.
잠시 타임.
다시 가겠네.
보아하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일제 사격.
어때, 왕자님? 지금의 난 아름다워?
불편하군. 위험하니
어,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모두 베어주겠네.
곧다 끝냅시다.
옷이 거슬리는군.
잠시.
나 보아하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시 가겠습니다. 다시 가겠.
별거 아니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자, 보아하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평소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군. 원래 입던 옷이었다면 더 빠르게 베어냈을 걸.
아름답게 가보자.
여기가 새로운
불편하군. 백성을 지키는 왕으로서 당신의 앞에 서겠습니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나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목표 선방 일제 사격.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시 가겠네.
잠시 타임.
꽤나 길어지겠군.
후딱 끝냅시다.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불편하군.
어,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아름답게 가보자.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Encounter.
어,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살다 살다 드레스를 입고 싸워보네. 잠시 타임.
나 보아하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옷이 거슬리는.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옷이 거슬리는.
다시 가겠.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드디어 몸을 풀 수 있겠군.
아름답게 가보자.
적기 발견. 공격합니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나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전력으로 아름다워지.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잠시 타임.
꽤나 길어지겠군.
후딱 끝냅시다.
다시 가겠.
후딱 끝냅시다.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불.
위험하니 물러서세요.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교전 개시. 지휘관, 제 뒤로.
아, 옷 진짜 고추장 나 보아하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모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다시 가겠네.
곧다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보아하니 일격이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지루하다, 지루해.
보아하니 일격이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
드디어 몸을 풀 수 있게.
안 그래도 준비하고 있었다.
잠시 타임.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여기서는 진짜 실력을 발휘해보자.
아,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곧다 끝냅시다.
보아하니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잠시 타임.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여기서는 진짜 실력을 발휘해보자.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게요.
크라운 왕국의 무릎 꿇으리라.
모두
부탁 끝냅시다.
고아노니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부탁 끝냅시다. 잠시 타임.
고아노니 일제
목표 선방. 크라운 왕국의 비달 모두 무릎 꿇으리라.
고아노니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옷 진짜 고추장 뺐는데. 고아노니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